시흥 장현지구 주민들이 보상 문제를 놓고 LH와 마찰을 겪었습니다. 주민들은 지난 2004년 6월 시흥 장현 공공택지지구 개발 발표 당시 LH가 개발 지역 내에서 사업을 하는 주민들의 생활대책용지로 사업용지를 지급하기로 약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LH 측이 상업용지가 아닌 근린생활시설용지와 상가 점포를 공급하기로 공고하면서 주민들과 마찰을 빚은 겁니다. LH는 당초 생활대책용지를 상업용지로 지급하겠다고 한 건 확정된 것이 아니었다며 상반된 입장을 밝힌 상황. 장현지구 주민들은 대책위를 구성하고 상업용지 지급을 요구해 나갈 예정이어서 새해에는 협의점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시흥 은계지구 호수공원 인근에 테니스장이 조성되면서 이를 뒤늦게 안 입주민들이 크게 반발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은계지구 입주민들은 분양 당시 휴식 공간으로 만들기로 했던 자연녹지에 테니스장을 조성하겠다는 것은 입주민들을 무시한 처사라며 대규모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입주민 모두가 이용해야 할 공공용지에 소수의 동호인을 위한 테니스장을 건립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간 계속된 테니스장 조성 철회 요구에 테니스장 조성 공사는 중단된 상황. 입주민들이 바라는 휴식 공간으로 조성될 수 있을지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시흥에서는 두 번의 음주운전 전력이 있는 한 시의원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해 삼진 아웃됐습니다. 지난 5월 더불어민주당 이상섭 시의원은 배곧 신도시 도로에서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수준인 0.06%. 이 의원은 이미 두 차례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은 이력이 있던 상황. 이를 놓고 시민단체들과 지역정가의 비난이 쇄도했고 시의원으로서의 자질이 없다며 시의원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이 의원은 탈당만 했을 뿐 의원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둔 지역 정가에서는 공천 과정에서 엄격한 검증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